적부터 찢어지게 가난한 집에서 살았습니다. 뭐 그때 당시야 전쟁이 끝난 지 얼마 안 된 시기였기 때문에 몇몇을 제외하고는 다 같이 가난하게 살던 시기였죠. 얼마나 가난했었냐면 제 옆에 두 명 있던 오빠들 중 한 명과 제 손아래 여동생이 못 먹어서 시름시름 앓다가 별것도 아닌 잔병으로 세상을 떠날 정도였습니다. 지금은 의학이 발달하고 다들 잘 먹고 잘 사는 시대가 되어 치료도 쉽고 아예 걸릴 일이 없는 병이 됐죠. 아무튼 사남매였다가 그렇게 오빠와 저만 덩그러니 남고 말았습니다. 오빠는 제 오빠여서 하는 말이 아니라 정말로 똑똑한 사람이었어요. 집안의 장남으로서 부모님이 일을 나가시면 저를 돌봐야 한다는 책임감도 있었고 집안을 일으켜 세우기 위해 공부해야 한다는 학구열도 있었죠. 저는 여자였기 때문에 학교에 다닐 수 없었지만 오빠는 학교에서도 저희 동네에서도 또래 애들에 비해 제일 어른스럽고 똑똑한 사람이었어요. 아무것도 없던 집안에서 제가 남편을 만나 무사히 시집갈 수 있었던 것도 오빠가 제 뒷바라지를 해줬기 때문이었습니다. 오빠는 저를 시집 보내기 위해 밤낮 없이 일하며 당시에 아파서 누워 계신 아버지 대신 아빠 노릇을 톡톡히 했습니다. 제 남편은 오빠의 친구이자 오빠와 함께 비누공장에서 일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다 보니 오빠와 함께 저희 집에 들르는 일이 잦았는데 그때마다 저와도 몇 번씩 이야기를 나눠서 결혼 전부터 이미 친숙한 사이였죠. 그러다 남편이 제게 조심스럽게 감정을 표현해왔고 남편이 싫지 않았던 저도 좋다고 해서 결혼할 수 있었습니다. 오빠는 자기의 가장 친한 친구와 아끼는 여동생이 결혼한다고 하니까 당연히 엄청 좋아했고요. 모두가 축하하는 결혼이기는 했어도 남편네 집안 역시 저희와 마찬가지로 어렵기는 매 한 가지였기 때문에 결혼하고도 이 지긋지긋한 가난은 제게서 떠날 생각을 안 하더군요. 저도 닥치는 대로 허드렛 일이나 삭바느질 일을 했는데 그래봤자 겨우 입에 풀칠하고 마는 수준에 그쳤어요. 그러던 차에 첫 아이가 생겼고 저와 남편은 누구보다 기뻐하며 새로운 생명의 탄생을 기대했습니다. 없는 살림에도 불구하고 10달 동안 지극정성으로 보살폈어요. 성별은 나중 문제고 일단 건강하게만 태어나라 생각했는데 그것도 사치였는지 아이는 죽은 채로 태어났어요. 분명히 들려야 할 아이 울음소리가 안 들리는 걸 알고 출산의 고통으로 정신이 없는 와중에도 뭔가 잘못됐다는 걸 본능적으로 알 수 있었죠. 산파와 함께 아이를 같이 받아주던 새언니도 아무 말 없이 눈물만 뚝뚝 흘리고 있었어요.
저도 아이가 죽은 걸 알고는 힘없이 누운 채로 한참을 울었습니다. 바깥 세상 한번 제대로 보지 못하고 뱃속에서 눈 감은 아이에게 죄책감이 들었어요. 너무 미안해서 한동안 밥도 제대로 먹지 못할 정도였습니다. 그런 저를 보며 남편은 슬프지만 힘을 내야 한다고 곁에서 계속 위로해줬어요. 사실 그때만 해도 아이를 잃는 일처럼 부부 사이에 비극적인 일이 생기면 일방적으로 남편한테 소박맞는 일이 흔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남편은 잃은 아이보다는 제 몸과 마음의 회복을 최우선으로 생각했었죠. 이렇게 남편이 섬세하고 사려 깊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나름대로 아이를 잃은 슬픔에서 빨리 극복할 수 있었다고 생각해요. 덕분에 저희에게는 다시 새로운 기회가 찾아왔죠. 제가 또 임신을 한 거였어요. 이번에는 어이없이 소중한 아이를 잃는 일이 생기지 않도록 집안에서까지 발걸음 하나하나 조심했어요. 남편은 저번 아이가 떠난 이유가 영양 부족이라고 생각했던지 없는 형편에도 퇴근하고 빈손으로 돌아오는 법이 없었습니다. 그 귀한 고기 반찬도 먹고 그때만큼은 가난을 잊을 정도였어요. 그런 노력 덕분이었는지 저는 아들을 무사히 출산하게 되었습니다. 전에 한 번 잃었던 경험 때문이기도 했고 일단은 첫 아들이었으니까 저도 남편도 정말 그 아이 하나만 바라보고 살았습니다. 다행히 아들은 건강에 아무 이상 없이 무럭무럭 자라주었어요. 임신했을 당시 고기를 먹은 보람이 있었죠. 그 후로 다른 아이가 생기지는 않았지만 그래서 그나마 하나 있는 아들이라도 배곰지 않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들은 처음에는 말이 빨리 늘지 않아서 혹시나 무슨 문제가 있나 많이 걱정했었는데 다행히 커가면서 말도 제잘제잘 곧자라게 되더군요. 지금이야 외동아들 외동딸인 집안이 많지만 그때는 다들 생기는 대로 낳거나 최소 2명, 3명 이상씩은 낳았으니 아들은 동네에서 몇 없는 외동아들이었죠. 다른 아이들은 다 형제자매가 있는데 자긴 혼자이니 자주 외로워하기도 했지만 그때마다 저한테 와서는 어리광을 피우고 저는 아들이 심심하지 않게 온 신경을 다해 보살펴주고 그랬었습니다. 조금 커서는 아무래도 오냐오냐 키운 탓인지 제멋대로인 경향이 있긴 해도 공부 하나는 자기 외삼촌을 닮아 잘해내더군요. 아이가 똑똑하고 뭐라든 간에 재능이 있다는 소리를 듣다 보니 부모 입장에서 뭐든 해주고 싶은 게 당연했지만 또 그놈의 가난이 아이 앞길을 막더군요. 그때쯤 아이의 고등학교 진학을 앞두고 담임 선생님이 찾아와서는 제게 이렇게 말했어요.
이 시골 구석에서 공부시키기보다 형편만 된다면 서울로, 그게 아니라면 최소한 큰 도시에서 공부시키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기훈이는 공부에 재능이 있어요. 분명 큰 사람이 될 겁니다. 그 말을 듣고는 고민에 빠졌죠. 아이의 미래를 위해서라면 시골보다 도시에서 공부시키는 게 당연히 좋겠죠. 그걸 몰라서 안 하고 있나요? 돈 때문에 못하고 있는 거지. 아이도 이미 담임 선생님께 이야기를 들었는지 자기를 도시로 보내달라고 저와 남편에게 부탁하는 겁니다. 솔직히 저희 형편에 너무 부담스러워서 아무래도 안 될 것 같다는 식으로 이야기가 나오고 있었는데 아이가 한스럽게 말하더군요. 가난한 거 이제 지긋지긋해. 공부하겠다는데 왜 그것도 안 된다고 하는 거야? 다른 부모님한테서 태어났으면 어떻게든 보내줬을 텐데. 이렇게 말하고 한숨을 쉬면서 방을 나가는데 충격적인 말에 저와 남편 모두 아이를 다그치는 것도 있고 넋이 나간 채로 눈만 깜빡거렸습니다. 아이 입에서 저런 말까지 나오게 될 줄은 몰랐거든요. 이대로 아이에게 죄 많은 부모로 남기는 싫어서 저희 오빠네 집으로 가서 돈을 꾸었어요. 오빠네 집도 넉넉한 형편은 아니었지만 저희 부부보다는 사정이 아주 조금 나았거든요. 그렇게 빌린 돈으로 결국 아들을 도시로 보냈습니다. 아들은 가끔 편지를 하거나 집에 찾아왔어요. 그리고 공부하러 가야 한다고 서둘러 떠났죠. 그래도 돈까지 빌려가며 아들을 멀리 공부시키러 보낸 보람은 있었어요. 담임 선생님도 괜한 말을 한 건 아니었는지 아들은 계속 공부를 잘 해냈거든요. 이대로 아들이 대학까지 잘 들어가면 더 바랄 것이 없겠다 하는 와중에 또다시 비극이 찾아왔습니다. 제가 아까 오빠랑 남편이 비누공장에 함께 다니고 있다고 말했잖아요. 이때까지도 비누공장에 함께 다니고 있었는데 그 비누공장이 폐기름으로 비누를 만드는 공장이었어요. 돈은 나중에 여유 생길 때 갚아도 된다던 저의 오빠의 말에 한사코 괜찮다고 최대한 빨리 갚겠다고 했던 남편이 자주 야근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밤에 그 공장에 불이 난 거예요. 일을 못해서 잘린 예전 직원이 앙심을 품고 불을 지른 거였는데 남편도 그 시각에 공장에서 일하고 있었던 거죠. 분명 밤인데 나처럼 동네가 훤하길래 무슨 일인가 싶었는데 밖에 나오자마자 기름이 타는 냄새가 진동을 하더군요. 남편이 있는 공장에 불이 났다는 걸 알고 미친 듯이 달려가 봤지만 이미 남편은 숨을 거둔 상태였어요.
다행인지 불행인지 저희 오빠는 감독관으로 직급이 조금 높은 편이라 야근을 안 하고 가족들끼리 집에서 늦은 저녁을 먹고 있었기 때문에 무사할 수 있었죠. 졸지에 남편을 어이없이 떠나보내게 된 저는 혼자 살 자신이 없어 아들이 있는 도시로 갈까 하다가 괜히 공부하는 아들에게 짐이 되기 싫어서 오빠의 제안으로 오빠네 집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시누이가 신세진다고 하면 싫을 법도 한데 새언니는 정말 온화하고 착했던 사람이라 괜찮다고 하더군요. 염치가 있지 아무것도 안 하고 신세지면서 식량만 축낼 수는 없어서 조카들을 돌보거나 집안일을 대신하면서 저도 제 몫을 다했어요. 그러는 동안에도 아들이 도시에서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대학 가기를 밤낮을 쉬지 않고 하늘에 기도했습니다. 대학 등록금이 걱정이긴 했지만 그것마저도 오빠가 도와주겠다고 해서 일단은 한시름 놓고 아들이 도시에서 공부를 잘해주기만 바랬죠. 중간에 아버지가 돌아가시는 바람에 어린 나이에 큰 충격을 받았을 수도 있는데 다행히 아들은 잘 해내는 것 같았어요. 가끔 편지로 소식을 보내오면서 이번 시험에는 몇 등 했고 어느 대학 어느 학과를 갈지 고민 중이란 얘기를 함께 써놨었거든요. 오빠와 새언니에게는 아이가 늦게 생겨 조카들이 아직 중학생에 불과했기 때문에 아들의 중학교 담임 선생님이 큰 사람이라고 될 거라고 말했던 것처럼 아들이 집안을 일으켜주길 기대하고 있었어요. 조카들 키우기도 빠듯할 오빠도 저희 아들의 가능성을 믿고 주기적으로 생활비나 교육비를 계속 보내주고 있었죠. 한동안 대학 입시로 바빴을 아들은 편지를 하지 않고 있다가 오랜만에 보낸 편지에 명문대에 합격했다고 적어놓았더군요. 시골에 남아있던 모두들 잔치라도 열어야 하는 거 아니냐고 난리법석을 떨었습니다. 어려운 환경에도 굴하지 않고 열심히 공부해서 명문대까지 가준 아들이 너무 자랑스럽고 고마웠어요. 서울에서 대학을 다녀야 하니 생활비며 돈도 더 많이 들겠지만 졸업하고 나면 새로운 인생이 펼쳐질 테니 신경 쓰지 않기로 했죠. 아들의 명문대 합격 사실을 알게 된 동네 어르신들도 그렇게 가난했던 데다가 중간에 애비도 하늘로 가버렸는데 인간 승리라며 개천에서 용난 거라며 동네의 자랑이라고 하시더군요. 아들은 대학을 다니면서도 학자금이랑 생활비에 보태기 위해 아르바이트를 계속하곤 있지만 힘에 부친다면서 염치 없지만 돈을 조금 더 보내줄 수 있냐고 자주 편지를 했어요. 그럴 때마다 제가 허드렛일하고 모은 돈이랑 오빠가 보태라고 준 돈까지 합해서 보내주다가 오랜만에 아들 얼굴을 봐야겠다 싶어 제가 직접 서울로 다녀올 결심을 하게 됐죠.
아들 얼굴을 마지막으로 본 건 아들이 고등학생 때가 마지막이었거든요. 그 이후로는 왔다 갔다 할 때는 드는 돈이 부담스럽기도 하고 입시에 방해될까봐 일부러 찾아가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평생을 이 시골 총구석에서만 살다 보니 수도인 서울에 감히 다녀올 엄두가 안 났었는데 아들 얼굴이 보고 싶어서 저로서는 꽤나 용기를 낸 거였죠. 처음 보는 대도시의 풍경에 주눅든 데다 넋이 빠질 것 같았는데 정신 차리고 편지 봉투에 적힌 아들의 주소로 길을 물어 물어 겨우 찾아갔어요. 아들이 자취하는 집 문을 똑똑 두드리니 아들이 나오더군요. 그런데 아들 옆 문 안에서 웬 아기 울음소리가 들렸어요. 게다가 아들은 자기 집에 찾아온 제 얼굴을 보고는 안색이 하얗게 질려 당황한 눈치였죠. 그러더니 어느 순간엔 제게 화까지 내더라고요. 대체 말도 없이 왜 찾아오신 거예요? 아니, 편지에 곧 찾아가겠다고 썼는데 편지가 도착하는 것보다 내가 더 먼저 와버렸네. 그건 그렇고 아직 밤도 안 됐는데 집에 왜 술 냄새가 진동을 해? 그리고 저앤 대체 뭐니? 아들의 집안은 아주 난장판이었어요. 대학에서 열심히 공부해야 할 아이의 방은 소주병이 굴러다니고 있었고 한쪽에서는 영문도 모를 갓난아기가 계속 울고 있더군요. 이를 이상하게 여겨 아들에게 어떻게 된 거냐고 묻자 아들은 신경 끄라면서 제가 손에 쥐고 있던 가방을 뺏어가더니 이리저리 뒤적거리더군요. 혹시나 혼자 살면서 밥이라도 제대로 못 챙겨 먹을까봐 아들이 좋아하는 반찬을 꼭두 새벽부터 담궈서 가져간 거였어요. 그런데 아들은 눈에 불을 켜면서 제가 싸온 반찬통들을 집어던지듯 엉망으로 꺼내더니 가방을 탈탈 털면서 제게 화까지 내더라고요. 뭐야, 내가 저번 편지에 부탁한 돈 안 들고 오셨어요? 이런 쓸데없는 거 말고 제가 생활비 부탁드렸잖아요. 그러면서 발로 반찬통을 툭툭 차더군요. 아들의 태도에 저도 조금 화가 나서 엄한 목소리로 지금 뭐하는 짓이냐고, 아들이 부탁하는데 엄마가 그럼 돈 안 들고 왔겠냐면서 시골에서부터 누가 훔쳐갈까 고이 들고 온 돈을 품에서 꺼냈습니다. 그랬더니 아들은 잽싸게 휙 낚아채 가더군요. 제가 봉투를 열어 돈을 세고 있는 아들에게 학교는 잘 다니고 있는 거냐고, 저에게는 대체 뭐냐고 집요하게 묻자 아들은 제 말이 귀찮다는 듯 밀치며 웃으면서 말하더군요. <laughs> 나 대학 안 가요. 아니, 대학에 입학한 적 없어. 고등학교 들어가 보니까 나보다 날고 기는 애들이 천지더라고. 그래서 공부에 흥미 잃었어. 근데 나도 먹곤 살아야겠으니까 그동안 거짓말 친 거예요.
저 얘기는 나도 몰라. 갖고 놀던 여자애가 내일 하면서 어제 버리고 갔어. 제가 알던 공부 잘하고 착하던 아들이 아닌 것 같았어요. 제가 모르는 사이에 아들은 백수건달이 다 되어 있었습니다. 아들은 돈을 다 샜는지 돈 봉투를 자기 주머니에 집어넣고 다시 방문을 나서려고 하더군요. 제가 아들을 붙잡고 어딜 가냐고 물으니 아들이 대답했습니다. 술집이요. 그 얘기를 듣고 제가 너 정말 왜 이래? 원래 안 이랬잖아. 그동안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하늘에 계신 아버지 보기 부끄럽지도 않아? 하고 애원하자 아들은 신경질을 내면서 제게 소리 지르더군요. 어떻게 키우긴 뭘 어떻게 키워? 가난해서 아무것도 못 해준 주제. 난 앞으로 거지부모 필요 없으니까 없는 셈 치고 사세요. 정말 내 인생 도움되고 싶으면 나 찾지 말라고. 알겠어? 아들은 그러고 나가서 돌아오지 않았어요. 애당초 아들 방에는 소주병 말고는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에 아예 돌아오지 않을 작정인 것 같았죠. 순식간에 아들의 아이인 것 같은 갓난아기와 저만 그 좁은 방에 버려졌습니다. 어쩌다가 일이 이렇게까지 흘러간 건지 믿기 힘들었어요. 수중에 돈도 거의 없고 믿고 있던 하나뿐인 아들도 이제 행방을 모르니 먼저 간 남편에게 미안하고 인생이 고달파서 그냥 저도 확 남편 뒤를 따라갈까 생각했습니다. 그때 아들이 남기고 난 아기가 엉엉 울더군요. 그 울음소리에 정신을 차렸던 것 같아요. 이대로 죽을 수는 없다고 생각을 했고 아이를 혼자 내버려둘 수 없다고 생각했죠. 얼마 남지 않은 돈으로 겨우 고향으로 돌아와 오빠네 부부에게 사실을 알렸습니다. 그동안 오빠도 아들에게 돈을 보탰기 때문에 아들 잘못 키운 내 죄가 크다고 오빠랑 새언니에게 사죄했어요. 한없이 착한 사람들이라 또 제게 괜찮다고 하더군요. 돈은 다시 벌면 된다고. 그나저나 아이는 어쩔 거냐는 물음에 제가 키우겠다고 답했어요. 손주일지도 모르는데 그냥 내버려둘 수는 없다고요. 손주가 아니더라도 아기는 죄가 없잖아요. 그렇게 손주를 떠맡아 기르면서도 중간중간 아들 생각으로 눈물을 흘리긴 했습니다. 그래도 아들이라고 가끔씩은 그 천하의 불효자놈이 보고 싶기도 했고 가끔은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지 원망하기도 했죠. 한창 부모 사랑받고 자랐어야 할 아이도 남편 죽고 믿고 있던 아들에게 버림받아 세상에 혼자 남겨진 저도 같은 처지인 것 같아서 동병상련을 느꼈어요.
아들의 핏줄은 맞았는지 손자는 자라면서 아들의 얼굴을 쏙 빼다 박은 것처럼 닮더군요. 게다가 머리 좋은 것까지 닮아서 손자도 학교 다니면서 영재 소리를 자주 들었어요. 손자가 상처받지 않도록 손자에게는 부모님이 불의의 사고로 돌아갔다고 전해줬습니다. 손자가 생각하기에 할머니 혼자 자기를 키우느라 힘들 것 같았는지 일찍 철이 들었어요. 게다가 그때까지도 여전히 저는 오빠네 집에 머물고 있었기 때문에 손자도 신세지고 있는 자기 아버지의 외삼촌 부부에게 감사하며 외삼촌 부부가 하는 일을 돕고 그랬어요. 그때 오빠는 공장이 불타서 직업을 잃은 이후로 심기일전에서 새언니와 함께 슈퍼 일을 하고 있었거든요. 저도 할 수 있는 일은 닥치는 대로 하면서 살았기 때문에 밤마다 자는 동안에 허리나 손목이 아파서 앓는 소리를 자주 냈었는데, 그러면 손자가 밤새서 안마해주고 다음날 학교에서 돌아오는 길에 약을 사다 줬습니다. 아들처럼 삐뚤게 자랄까 걱정도 많이 했는데 손자는 둘도 없을 효자였어요. 그런 손자는 공부도 소홀히 하지 않아 고등학교까지 졸업하고 전액 장학금을 받으면서 유명 한의대에 입학했어요. 사실 등록금을 어떻게 마련할까 염치 없이 아들도 모자라 손자 것까지 오빠에게 빌리기는 싫어서 저 나름대로 죽어라 일을 했는데 역부족이었거든요. 그런데 마침 손자가 전액 장학금을 받고 대학에 가게 되었다는 소리를 듣고는 정말 기뻐서 하늘을 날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평소에 어느 학과를 갈지 갈팡질팡하던 손자가 갑자기 한의대를 간다고 해서 놀랐는데, 알고 보니 제가 밤마다 앓는 걸 보고 자기가 할머니 안 아프게 고쳐드리고 싶다는 생각으로 한의대에 가기로 결심했다는군요. 입에 풀칠하기도 어려운 집에서 태어나 첫아이도 사산하고 겨우 얻은 하나뿐인 아들은 어떻게 사는지도 모르는 데다 남편은 먼저 떠난 지 오래인데 정말 하늘이 이래도 사는지 보자 싶을 정도로 시험화를 드는 줄 알았는데 쥐구멍에도 볕들 날이 있다고 끝까지 견디니 행복이란 게 찾아오긴 하는가 봅니다. 손자는 지금 대학을 졸업하고 자기만의 한의원을 차리기 위해 준비 중이에요. 제 허리랑 손목도 손자가 주기적으로 침을 놔줘서 이제는 더 이상 아프지 않습니다. 그동안 오빠 일도 잘 풀려서 저희 가족 모두 밥 걱정 없이 살게 된 지는 좀 됐습니다. 가난해서 참 억울하고 슬픈 일 많았지만 이제는 다 옛날 얘기가 되어버렸네요. 남들보다 더 치열하게 살았으니 이제는 다 같이 행복하게만 살려고 해요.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